시작. 둥근 해가 떴습니다.
연가도 뜬다. 자기 치 자리에 저 일어나서
침대에서 일어나서 제일 먼저 이를 닦자.
너희들 닦고 이니 야니가 운니 아들니 타다
웃니 아랫니 닦자. 음. 세수할 때는 이쪽 저쪽 목 닦고
이따 저쪽 못 닦고
머리 빗고 옷을 입고
머리 빗고 옷 입고
거울을 봅니다.
거울이 옵니다.
꼭꼭 씹어 밥을 먹고
아이고 꼭꼭 씻어 밥을 먹고
가방 메고 인사하고
가방 메고 이사하고
유치원에 갑니다.
유치원에 갑니다.
씩씩하게 갑니다.
시치 타러갑니다.
아이고 잘하네. 그러면 둥근 해가 떴습니다. 해 붙여주고.
식으며 해롭해.
음. 어디에서 일어난다 그랬어요 우리는?
침대.
침대 여기 붙여줬어요. 침대.
네.
침대. 침대 붙여주고.
부, 이.
제일 먼저 뭐를 한다 그랬죠? 이를 닦자 그랬어요. 이를 닦자. 그래서 이, 어, 이 써있네 여기. 어, 이, 이하는 이하 때 똑같네.
네.
어? 이, 이안하고 이하고 똑같아. 그쵸?
네.
제일 먼저, 음, 음.
야니가, 야니가 붙이네.
제일 먼저 이를 닦자.
이 어디? 아니는 어디? 이니 아래니 타다.
세수할 때는?
탈출할 땐, 탈출할 때는 깨끗이 입도 쳤다 못 닦고.
그 다음에 세수한다 그랬죠? 세수. 어떻게 해야 돼? 그렇죠. 세수할 때는 이쪽 저쪽 목을 닦아야 된대. 그치?
네.
어, 그렇구나.
응?
세수도 붙여주자. 그럼 세수.
네, 하나님 봐요.
음, 음, 세, 이한이가 세, 수.
에? 야니, 야니가요. 여기? 출.
여기다 이름이, 이름표가 같은 거니까 여기 세수 이렇게 붙여줘야 돼.
네, 똑같은데, 모양이 똑같아요.
세수, 그쵸, 세수. 그 다음에 세수하고 나서 어디, 어디, 이쪽, 저쪽, 어디 닦는다 그랬어요?
우,
목, 그쵸, 목, 목 닦고. 그 다음에 목도 썼자, 목. 목 어디다 붙여요? 어, 거기다가 머리 빗고 옷을 입고 거울을 봅니다. 그러면 어디를 빗어요?
머리,
머리! 그렇지. 머리 빗고 뭐를 입어야 돼? 뭐요?
오,
옷을 입어야죠. 옷. 옷. 무슨 자예요?
우,
옷. 사람처럼 생겼어.
응, 응,
응. 사람이 옷을 입고 사니까 옷, 옷은 사람처럼 생겼어.
응,
그치요?
네.
그러면 이게 옷이에요. 옷.
야니가,
음.
사람처럼 붙여요. 옷을 입고, 그쵸? 봐요.
거울?
거울을 봅니다. 그렇죠. 거울. 그렇죠. 그럼 거자 찾아서 이한이가 붙여주세요. 울, 울도 붙여주세요.
한눈에 봐.
음.
어디? 좋던가?
거울. 뭐라 그랬어요?
거울.
거울. 꼭꼭 씹어.
밥!
밥을 먹고, 그렇죠. 꼭꼭 씹어 밥을 먹으라 했어. 밥. 밥자 어떻게 써요? 봐봐. 밥자 어떻게 써요? 오, 이렇게. 오, 맛있겠다. 이게 뭐예요?
밥.
밥.
님, 님,
음, 꼭 씹어 밥을 먹고, 뭘 매요?
음, 가방.
그치, 가방. 가방 메고, 가방 메고 인사하고 가.
가방.
방자, 방자는 어떻게 써 봐봐.
응?
가방. 가짜 어디 숨었어?
<laughs> 준이, <laughs> 준이.
<laughs> 가짜 어디 숨었지? 응, 가짜가 어디 숨었나?
<laughs> 가다가.
가짜 찾아주세요. 가. 방, 방자 어디 숨었어요? 방자 찾아주세요. 방자 어디요? 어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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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디? 우, 거기 숨었어, 거기?
<laughs>
와.
응.
가방.
아.
가방 메고 뭐 하고?
인사.
음, 그쵸. 가방 메고 인사하고.
어.
인사, 인사, 인사. 누구한테 인사해요? 집에서는 누구한테 인사해요?
엄마 아빠한테.
음, 집에서는 엄마 아빠한테 인사하고, 학교 가서 누구한테 인사해요?
선생님.
그렇죠. 어떻게 인사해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해요?
안나나 내
음, 인, 어, 찾아주세요. 인, 인. 인자 숨은 거 찾아주세요. 그렇죠.
나리.
거기 있어요? 거기 숨었어요?
거의 책.
인사. 인사하고.
이,
가방 메고 인사하고 이제 뭐 한다 그랬어요?
어, 유치원.
어디에 가요? 유치원에 갑니다.
여려, 여려. 여기다 그려요.
응. 유치원. 이렇게 봐. 유,
지영.
치, 원. 해봐. 유치원.
유치원.
그쵸. 유치원에 갑니다.
<laughs>
씩씩하게 갑니다. 어디에 가요?
유치원에.
유자가 어디 숨었지?
<laughs>
유자 나와라, 유자 나와라.
보여요, 여기.
오, 거기 숨었구나.
<laughs>
유자 너 왜 거기 숨었니?
나는 지금
나와라. 유, 그렇지. 네.
나는 저요.
치, 그렇지.
뭐야? 차단처럼 보이는데도.
그치. 치, 원. 유치원.
네.
야, 유치원.
네이다가
여기가 유치원. 쭉쭉쭉쭉쭉 해봐. 이한이가 이렇게. 이렇게. 여기 유치원 이름표. 그러면 이걸 해. 이렇게 자꾸 침대 먼저 이름표 해봐. 침대 어딨어?
침대 어디?
동그라미 동그라미. 거기까지 그려야 이 침대 이름표가 되는 거 알았지? 같이 연결해줘야 되는 거 알았지? 침대 이름표는 이렇게, 이렇게 연결되는 거니까. 그치? 그 다음에 찾아보게 하는 거예요.
응.
둥근 해가 떴습니다. 그렇죠. 해. 해도 동그라미 그려주세요.
네. 예.
그렇죠. 잘 그려주세요. 그 다음에 침대에서 일어나서 침대 여기 해놨잖아.
침대는 어디? 네.
제일 먼저 이를 닦자.
어디요? 어디요? 어디?
이. 이를 닦자.
이 어디?
그렇죠. 잘하는데. 윗니 아래니 닦자.
어우.
세수할 때는, 세수는 어딨어요?
너의
세수할 때는 깨끗이.
모두 다 너 어디 있는지.
응? 요건 뭐예요?
해.
세?
차츠.
세수잖아요. 세수.
나니까 한번.
음. 세수할 때는 깨끗이 이쪽 저쪽 목 닦고. 목은 어딨어요? 목.
너도요?
이쪽 저, 그렇죠. 목이죠. 그것이. 목 닦고 머리 빗고. 어딨어요?
너도요?
어, 그렇지. 머, 머리 빗고 옷을 입고. 옷은 어디다 그랬어? 아까 사람처럼 생겼다 그랬어. 옷 생긴 거. 옷.
아하! 양, 바로 여기, 여기.
머리 빗고 옷을 어딨지? 그렇잖아. 여기 사람처럼 생겼잖아. 옷이잖아요. 옷. 옷을 입고 거울을 봅니다.
거울은 어디?
그렇죠. 거울은 여기. 꼭꼭 씹어 밥을 먹고 뭐예요?
여기, 밥은 어디?
음. 가방 메고 인사하고. 인사는 어딨어요? 인사. 메고 인사하고.
여기요.
그쵸? 유치원에 갑니다. 씩씩하게 갑니다.
어, 여기, 여, 여기?
유치원은 어디 있다 그래서 유치원. 그렇죠. 유치원이 제일 길었어.
근, 여, 아직 너,
유치원. 응? 요거는 할머니가 아까 그려놨잖아. 유치원. 그치?
네,
그러면 다시 한번 찾아보기 하고 끝날 거야.
네,
응? 노래 한번 하면서 노래 따라하기. 이한이 잘 따라하나 봐야지.
네.
둥근 해가
떴습니다.
침대에서
침대에서 일어나다 마다.
제일 먼저
제일 먼저 이를 닦다.
윗니 아랫니 닦자.
미, 미니 아들이 닦다.
세수할 때는 깨끗이.
타추었던 깨끗이.
이쪽 저쪽
이, 이 떠쳤다.
목 닦고
못 닦고, 머리 빗고,
머리 빗고 옷을 입고
옷 입고,
거울을 봅니다.
거울이 봅니다.
꼭꼭 씹어 밥을 먹고
꼭꼭 씹어 밥을 먹고,
가방 메고
밥은 메고,
인사하고
인사하고,
유치원에 갑니다.
유치원에 갑니다.
씩씩하게 갑니다.
씩씩하게 갑니다.
오, 잘했네. 그럼 찾아보기. 둥근 해가 떴습니다. 해가 어디 있다 그랬어요?
해, 친다.
음, 침대에서 일어나서.
유치원.
음, 어, 어떻게 알았어요?
그리, 그리고,
제일 먼저 이를 닦자.
이,
어우, 그 다음에 윗니 아랫니 닦자.
해, 미니 아드님,
세수할 때는, 세수는 어디 있어요? 세수.
누구야?
세수할 때는 어디 있다래요?
이, 이거요.
세수할 때는
이떠, 덧, 못다.
여기 목이라 했어요. 목, 그쵸? 머리 빗고, 머리는 어디 있어요?
이거요.
그거 어디 있어? 그쵸? 머리 빗고 옷을 입고.
옷을 입고,
옷은 꼭 사람처럼 생겼다는데 어디 있지요?
이거.
그쵸? 거울을 봅니다. 뭐라 했어요?
어우를 묻니, 눈,
거울이 어디 있어요? 거울. 거울, 그쵸?
거울.
꼭꼭 씹어 밥을 먹고 가방 메고 인사, 인사하러 유치원에, 그렇죠.
밥, 밥은 너지. 너, 여기는 가방. 이어, 열어, 열어,
유치원, 그렇죠. 유치원에 갑니다.
여, 따다입니다.
씩씩하게 갑니다. 그러면 할머니가 짚는 거 맞춰보세요.
네, 네, 해, 우, 음, 밥, 유치원, 음, 난치,
양치야, 이야.
이, 인사,
인사. 그 다음에, 음, 어, 뭐, 머리, 뭐, 뭐.
밥, 머리, 우, <laughs>
<laughs> 뭐야 이거? <laughs> 뭐?
뭐?
이거는
제주.
세수, 세수. 이거는
침대.
침대. 여기는 거, 거울.
거울. 핫, 핫도.
해.
해.
갑니다. 가방.
거울.
어디에서 일어나?
해, 해, 잘해서.
침대에서 일어나서 엉터리 방터리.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이거 뭐라 그랬지?
네, 꼭.
끝. 잘했어요? 못했어요?
가야자.
잘했으면 할머니가 뭐 그려준다 그랬어? 심장.
신당.
꼬랐어.
응.
끝.
끝.
박수. 참 잘했어요.
이거, 야니까.
야, 이거 누구 거야? 이한이 거.
오늘은 여기까지. 끝.
끝. 그렇지.
야니 집에 또 붙여야지.
음, 음. 이한이 집에다 또 붙여야 돼?
야니 집. 네.
음. 그럼 이제 오늘은.